사월 이십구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저녁 일곱 시에는 어, 교회에서 또 영상으로 함께 수요일 저녁 예배를 우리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십이 절에서 마지막 삼십일 절까지 말씀인데요. 말씀이 좀 길어서 십칠 절까지만 제가 읽고요. 어, 제가 말씀 전하면서 또 그 뒷부분의 말씀들은 참조하도록 합니다. 이사야 사십 장 십이 절, 구약성경 천십사 면입니다. 예, 말씀 이제 찾으신 줄 알고 제가 읽겠습니다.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어, 뼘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의 티끌을 되에 담아 보았으며 접시 저울로 산들을 막대 저울로 언덕들을 달아보았으랴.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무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그가 누구와 더불어 의논하셨으며 누가 그를 교훈하였으며 그에게 정의의 길로 가르쳤으며 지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도를 보여주었느냐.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통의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리니 레바논은 땔감에도 부족하겠고 그 짐승들은 번제도 부족할 것이라. 그의 앞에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라. 그는 그들을 없는 것 같이 빈 것 같이 여기시느니라. 아멘. 말씀의 제목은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할 것입니다. 어제 보았던 본문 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질문이 있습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누구신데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는 말인가? 세상 사람들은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도대체 누구시길래 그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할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그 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가 하는 것은 일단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와 우주의 규모를 생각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주의 광대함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자연의 광대함을 볼 때 다른 것은 둘째 치더라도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이 거대한 지구에 있는 바다의 깊이를, 하늘의 높이를, 흙의 양을 그 어떤 사람이 측정할 수 있겠습니까? 대충 어림짐작만 할 뿐이지 이 지구를 올려놓고 측정할 수 있는 도구조차 만들 수 없습니다. 십이 절 말씀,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뼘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의 티끌을 되에 담아 보았으며 접시 저울로 산들을 막대 저울로 언덕들을 달아보았으랴. 하물며 이 지구를 만드신 하나님은 얼마나 크신 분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들도 하나님의 손에 의해 만들어진 것들도 계산과 측정이 불가능한데 창조주 되신 하나님 그분을 우리가 어떻게 측정하고 계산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감히 그분의 마음과 계획을 알아 그분하고 상의하거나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 생각이 옳고 내 생각이 정확하고 내 생각이 정의롭, 정의롭다 그렇게 의견이라도 제시할 수 있겠습니까? 십사 절 말씀, 그가 누구와 더불어 의논하셨으며 누가 그를 교훈하였으며 그에게 정의의 길로 가르쳤으며 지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도를 보여주었느냐. 그분은 우리의 지식과 능력을 초월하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오랫동안 두려웠던 이방 나라들, 강력한 무기와 무서운 전, 전차 부대를 가진 자들, 저 멀리 섬에 사는 그 누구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물 한 방울과 같고 저울의 무게로 측정조차 되지 않은 미세한 먼지와 같습니다. 이것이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모든 열방은, 열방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십칠 절 말씀, 그의 앞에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라 그런 그들을 없는 것 같이 빈 것 같이 여기시느니라. 그런데 어째서 사람들은 하나님이 이 땅에 만들어 놓으신 피조물을 창조주 하나님과 대등하게 섬기며 사는 걸까요? 사람이 하나님을 대신해 만든 그 우상은 하나님과 비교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금이나 은으로 만든 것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금이나 은을 구할 수 없는 사람들은 나무로 만들고 움직이지 않게 고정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움직이지도 못하는 신이 무슨 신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런데 사람들은 어째서 이렇게 무지한 걸까요? 어째서 이렇게 무감각한 것일까요? 온 우주와 자연 만물을 통해 이 전부가 저절로 나타난 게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계신다는 진리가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데, 그런데 어째서 이 창조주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고 또는 알아차렸다면서도 그 하나님을 무시하는 걸까요? 사람도 도대체 왜 이렇게 어리석고 교만한 것일까요? 주님 안에 사는 여러분, 지금 제가 하는 설교 말씀이 여러분 조금 그래도 이해가 된다면, 그렇다면 그 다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뭘까요? 그렇습니다. 눈을 들어 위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이십육 절 말씀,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나 보라. 주께서는 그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눈을 들어 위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피조물인 인생이 살 길은 딱 하나입니다. 그것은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손을 내미십니다. 소리치십니다. 간절하게 우리를 부르십니다. 하나님 없이 하나님 믿는 척하며 살기를 그만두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정말로 만나 그분의 능력으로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우리에게 하늘의 위로와 하늘의 소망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
이십칠 절 이후에 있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유명한 말씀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반복되는 단어가 있는데 그것은 피곤하다, 곤비하다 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이 단어들을 반복하며 하고자 하는 말씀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이스라엘은 피곤하다, 인생은 피곤하다. 그러나 하나님은 안 피곤하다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의 피곤함과 하나님의 피곤치 않음을 대비시킵니다. 왜 피곤한 이스라엘 향해서 하나님이 당신은 안 피곤하다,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그런 단어를 굳이 써서 강조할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근본적인 정체성을 깨닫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란 어떤 존재들인가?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들은 어떤 차이가 있는가? 이것을 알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고 피곤하지 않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없기에 피곤한 인생으로 끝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발전기는, 우리 인생의 발전기는 밖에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발전기는 우리는 밖에 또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이들은, 그들은 영적인 발전기가 밖에 없죠. 그들 안에 자기들 것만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면 일 점 오 볼트짜리 작은 건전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순간부터 우리는 새로운 존재가 됩니다. 일 점 오 볼트의 작은 건전지로 버티는 존재들이 아니고 밖에서 새로운 하나님이라고 하는 발전기로 힘과 에너지를 얻는 존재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발전기는 여러분 안에만 있지 아니하고 우리는 밖에 놀라운 발전기를 가진 존재입니다. 엄청나고 무한한 에너지원과 연결이 되죠. 이것은 단지 방식 차이의 정도가 아닙니다. 근본적으로 차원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설교는 노트북이라고 하는 도구를 통해 이렇게 정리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노트북이 있지만 만약에 연결되는 어댑터가 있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정말 생각만 해도 어, 끔찍한 일이에요. 이 작업을 하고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제 노트북 대략 한 1시간 정도면 배터리가 아웃입니다. 그러면 노트북은 있어도 무용지물이에요. 그런데 어댑터를 찾아서 전원 콘센트에 연결하면 그 순간 꺼져 있던 노트북이 다시 켜집니다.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그런 찬양 가사가 있는데 정말 새로운 게 됩니다. 새로운 세상이 열립니다. 주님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이들은 겉으로는 동일해 보이죠. 그러나 존재 자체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이들은 자기 그냥 힘으로만 살아요. 그들의 영이 죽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내 생각, 내 마음대로 삽니다. 그들의 영이 죽어 있기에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 있질 않아요. 자기 안에 있는 일 점 오 볼트 그것만 가지고 그냥 삽니다. 이것이 그들의 존재 방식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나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이 노트북이 전선과 연결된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어댑터가 전원에 연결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이 영이 여러분 하나님과 연결되는 거죠. 그 순간 놀란 힘과 에너지가 흘러 들어옵니다. 하나님이라고 하는 무한한 발전기가 우리들의 힘의 근원이 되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 여러분, 인간이 멸망한 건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자기 안에 발전기가 있고 그거로 충분하다고 생각하기에 인간은 멸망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나서도 여러분 그 옛 습관, 옛 버릇을 쉽게 버리지 못하고 과거의 습성과 버릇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내 안에 있는 에너지가 있는 줄로 알고, 내 안에 발전기가 있는 줄 알고, 그리고 내게 있는 그것으로 족하다고 생각하고 자꾸만 과거의 잣된, 자기의 못, 자기 과거의 못된 습성, 자기를 의지하고 자기를 신뢰하려고 하는 그 자리로 자꾸 돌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아니, 나는 곤비하고 피곤한 인생일 수밖에 없는데 말이죠. 그러니 그런 인생을 볼 때 하나님 보기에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그 에너지의 근원이 되는 하나님이 계시는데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선은 꺼버리고 내 안에 있는 작은 일 점 오 볼트짜리 건전지 곧 꺼져버릴 그것을 의지하려고 하는 어리석고 미련한 우리를 볼 때 얼마나 안타까우신지. 사랑하는 교우들이여, 그래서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피곤하고 곤비한 인생과 피곤하지 않는 하나님을 대조해 보여주는 겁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영적인 파워이며 힘이며 발전기십니다. 지금 그 질문에 하나님을, 그 질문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고 계신 거예요. 너희는 누구냐? 도대체 너희는 누구냐? 너희는 피곤한 백, 백성이며 그러나 나는 피곤하지 않은 하나님이다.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사실 우리가 다 알았죠. 다 알았죠. 원래부터 너희 속에는 살아갈 힘이 없고 하나님 연결되는 것 외에는 살아갈 길이 없다는 걸 너희가 몰랐느냐는 거예요. 다 알고 있었는데 그런데 왜 나를 의지하지 않고 바라보지 않느냐? 하나님이 그 질문을 하시는 겁니다. 대답은 분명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우리를 살릴 수 있는 발전기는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밖에 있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영적인 발전기로 살아갈 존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살아가는 것, 그것이 곧 우리의 살 길이요, 우리의 힘이요, 우리의 생명입니다. 이걸 고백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영적인 발전기가 없다는 걸 이제 인정하게 될 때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뭐냐면 삼십일 절에 중요한 단어가 하나 나옵니다. 그것은 앙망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앙망, 앙망이라. 삼십일 절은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좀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에게 요구하는 것은 앙망입니다. 앙망이라는 건 뭡니까? 간단합니다. 전원을 콘센트에 꽂는 거예요.
근데 사실 우리는 이미 외부의 하나님이라는 발전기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믿는 순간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회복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내게 힘이 없고 생명과 축복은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 내가 하나님과 다시 연결되었다는 사실을 깨닫는 거예요. 이것을 깨닫는 사람이 하는 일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앙망입니다. 간절히 바라보는 겁니다. 고개를 들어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에게 생명과 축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앙망하는 그들에게 새 힘이 임하게 될 겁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에게 그런 은혜가 임하기를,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눈을 들어 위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피조물의 인생에 우리가 살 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사는 것입니다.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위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아버지 하나님 지혜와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더하여 내겐 힘이 없고 내게는 아무것도 없고 오직 힘과 생명과 축복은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그 하나님 깨닫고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그 놀라운 길이 연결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아버지 하나님, 이제부터 하나님을, 우리 주님을, 성령님을 앙망하며 살겠습니다. 간절히 바라보겠습니다. 고개를 들어 우리 주님을 간절히 바라보겠습니다. 앙망하는 우리에게 오 주여 힘과 능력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이기에 피곤하고 곤비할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그래서 하나님을 앙망하는 이들에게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갈 새 힘을 사랑하는 교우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